청원고는 쉽게 잡고 네, 그 다음 생각하는 걸로.
베르바토프 선수가 썼던 그 턴 기술 있잖아요. 그 제가 즐겨 쓰는데.
수비 라인 올릴 때 옆에 보고 같이 올려야 돼. 옆에 안 보고 있어 지금. 옆에 옆에. 이거 어디 갔어?
상혁아, 바운드 볼 조심해야 돼, 바운드 볼.
골대로 붙이자. 다 올라가고.
공격 한번 보여주자.
오버시켜.
야, 이게 왜 나이스야, 영기야?
이게 왜 나이스냐고.
잘 막았잖아. 결국에 잘 막았잖아.
골대 골대.
그렇지. 됐다. 다시 화이팅해, 화이팅해. 시간 많아 아직.
거기 넘어가.
내려. 에이, 집중, 공격.
종주야, 종주, 종주, 애들 보고 그냥 골대로 다 들어가라 그래. 다 골대로 들어가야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수비 라인 올릴 때 옆에 보고 같이 올려야 돼. 옆에 안 보고 있어, 지금 옆에, 옆에.
지금처럼 프리킥 나면 천천히 급할 필요 전혀 없고 애들을 네가 하면 무조건 골대로 들어가라 그래. 진서야! 네가 하는 거야, 네가. 진서야!
아유, 종주 나이스! 종주 나이스!
야, 진서야!
선생님보다 앞으로 먼저 나오지 말자.
자, 이거 올리면 또 수비 올려야지, 수비 뭐야? 자, 수비!
야, 수비 같이 올려!
천천히.
줘! 줘! 그렇지! 오케이!
돌아! 그렇지! 아이고, 잘 줬다.
오케이!
나이스!
됐어, 종주 됐어, 종주 됐어! 진서야, 진서야, 볼 잡은 한테
올려!
하나만 한 대! 종주 거야, 종주 거! 진서야, 바로 출발! 출발! 오케이! 뭐야?
어, 댓글 개 잘해.
자, 후반전 있어, 후반전 있어.
아니, 여기 앉아서
지금 다 미끄러서 패스가 안 되잖아. 근데 지금의 싸움은 리바운드 싸움이거든? 근데 리바운드 다 어디가 가져가? 상대가 다 제가 가져가. 왜 우린 간격이 다 안 맞아 지금. 가운데가 다 비어있어. 수비가 올린 만큼 미들도 올려주고 수비도 올려주고 되는데 이 미들 라인이 아예 다 끊겨있단 말이야 지금. 그래서 생각해야 되는 게 볼이 떴어. 길게 나갔어. 그럼 그 볼은 다시 어디로 나와?
수비 쪽으로.
미드, 미들이 떨어질 확률이 되게 크단 말이야. 그 미드필드가 그걸 자, 잡아먹을 준비를 해야 돼. 미드필드. 미...
다음 리바운드에 대한 건 아무 생각이 없는 거야. 공을 잡으려면 적극적으로 붙어야 되는데 그거 신경 안 쓰고 있어. 우리가 정신이 없는 거야. 계속 상대방한테 볼 넘어가니까. 우리가 지금 상황에서 수비수에서 뭐 빌드업 해가지고 나가기까지는 지금 힘들 것 같아 보니까. 땅땅 때려주고 앞에 포워드 라인이 리바운드 뜨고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공, 두 번째 바운드 공을 미드필더 잡아서 해결. 이런 느낌으로 플레이를 좀 돼야 할 것 같아.
이기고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는 급할 필요 없어 이제. 느슨하게 하는 게 아니라 해줄 건 정확히 강하게 해줘야 돼.
네.
그리고 볼이 정지돼 있는 상황, 파울 났을 때 급하게 하지 마.
네.
골대 안에 그냥 갖다 놓는다는 생각하고 나머지 공격수들은 <clears throat> 골대 안으로 다 들어가주면 돼. 이해했지?
예.
자,
포체티노!
슈팅을 때리면 우와 하고 구경하고 있어. 그냥 달려 들어가야지. 지금 골키퍼 완전 이게 캐치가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된단 말이야. 맞고 나고 흘러오는 거 주워 먹어야지.
용산고!
네? 슈팅이야, 슈팅. 공주.
기다려! 아, 어떻게 하라 그랬어, 아까? 어떻게 하라 그랬어, 오케이?
세컨 볼을 잡아야 돼요.
아, 저기 경기 끝나니까 날씨가 좋아지네.
줘, 줘, 올려, 올려. 됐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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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어. 올려, 올려. 됐어.
됐다, 됐다.
됐어.
나이스, 나이스.
됐어.
들어가면서 방어.
아하, 너무 아쉽다. 아, 너무 너무 못했다.
아까 다리 싫어하네.
가서 끝나고 한잔하자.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경기당 한 명의 엠브이피를 선발을 먼저 해야 되는데요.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오늘의 엠브이피는 용산고등학교의 이호준 학생입니다. 네, 고등학교 이제 삼 학년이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사실 친구들하고 하는 경기였잖아요. 소감 한마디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후배들이랑 함께 같이 좋은 추억 쌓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매너 있게 상대해주신 청원고 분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후배들 고생 많았습니다.
아, 네. 학생들 경기 보면서 되게 많이 좀 가슴 좀 떨리고 막 이러셨을 것 같은데 오늘 어, 경기 보면서 어떻는지?
네, 초반에 좀 경기가 안, 안 풀려서 상당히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아이들끼리 서로 또 싸우지 않을까, 좀 힘들어하지 않을까 했었는데 그래도 마무리 잘 돼가지고 좋고, 일단 기, 지니까 기분은 나쁘죠. <laughs> 하지만 아이들은 저를 정말로 이해한 것 같아요. 청원고 학생들은 아마 선생님 또 힘들 거예요. <laughs> 다음 게임 다음 게임도 준비하셔야 되는데 저는 오늘부로 딱 끝나니까 상당히 홀가분합니다. 홀가분하고.
아, 오늘...
네. 매너 있게 해주신 우리 청원고 감독 선생님 감사드립니다.
아, 오늘 감사합니다. 우리 선생님, 우리 학생들한테 한마디 해주시죠.
네, 뭐 일단은 우리 아이들 열심히 해줘서 어, 이겨서 또 저는 기분 좋고요. 계속 올라가서 아이들이 편하게 이 대회를 어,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주최해주신 고알레 측에 감사드립니다.
잔디가 많이 미끄러져가지고 롱패스도 잘 못 주고 공격한테 미안한 마음밖에 없어요.
정말 빠른 것 같아요. <laughs> 빨라가지고 잡을 수가 없었어요.
청원고 분들이 너무 저희보다 기량이랑 볼 컨트롤 막 그런 게 다 뛰어나시고 조직력도 앞선 것 같아서
저희가 연습을 더 많이 했어야 되는데 너무 방심하지 않았나. 청원고 분들이 저희 이겼으니까 꼭 우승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왼쪽 다리에 쥐가 나가지고 못 뛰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아유, 계속 아프더라고요. 한 골 안 먹어서 지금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
용산고도 뭐 잘해주셨는데 저희가 좀 더 우수하지 않았나. 그리고 옆에서 친구분들이랑 후, 후배들이 많이 도와줘서 잘한 것 같습니다.
코체티노님, 좋은 코치 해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이기셨으니까 최고의 감독님이죠. 제가 봤을 때 저희가 우승할 것 같아요. 또 우승 트로피는 아마 질 것 같아서 아무도 손 안 댔으면 좋겠어요.
야, 우리 거 보여주자.
오케이, 이제.
어, 청원고 정도는 이길 수 있지 않나.
들어갔다. 어, 나 미래를 봤어. 들어갔어, 미래를 봤어. 들어갔지?
그 벽이 허술했니?